자, 논술 유형의 예제입니다. 자, 논술은 이제 어떻게 나오느냐 음, 보도록 하죠. 일부터 n까지의 자연수가, 일부터 n까지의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n장의 카드가 있고요. n장의 카드가 있고, 그 다음에 빨간 주문, 아, 빨간 주문이 있고, 그 다음에 일부터 n까지 자연수가 각각 하나씩 적힌 n개의 구슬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머니가 빨간 주머니에는 카드, 파란 주머니에는 구슬. 빨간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꺼내고, 파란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구슬. 그러니까 카드 하나, 구슬 하나 이렇게 하나씩 빼내겠다는 거죠. n개씩 들어있는데. 비교하겠다는 얘기야. 두 개를 비교해서 작지 않은 수를 변수 x에 냈습니다. 작지 않은 수니까 크거나 같은 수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주머니에 들어있는 주사위, 어, 카드구나. 카드, 그 다음에 구슬을 n개씩 있는 것을 여기서 일 꺼내고, 여기서 n 꺼내고, 여기서 이 꺼내고, 여기서 삼 꺼내고, 여기서 또 일 꺼내고, 여기서 일 꺼내고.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겠죠. n개에서 n개니까 n 곱하기 n, n의 제곱까지가 나타날 거라고. 이런 것들을 잘 셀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엑스엔이 나타날 것인데 카드가 요렇게 있다. n장. 구슬이 이렇게 있다. 이렇게 딱 표를 만드는 거예요. 이러면 여기는 n개와 여기 n개와 다 만날 수 있는 걸 여기다 싹 다 적을 수 있죠. 음. 그럼 이제 빠짐없이 중복되지 않게 잘 적어낼 수 있는 경우의 수로 어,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자, 두 개 비교하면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일 되겠죠. 크거나 같은 거 이, 삼, 사, n 될 겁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이, 삼, 사, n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우리가 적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삼, 사가 되겠고요. 여기도 삼, 사가 되겠고요. 사가 돼야 되겠죠. 이 사가 되겠네. 이쪽은 전부 n이겠지. 둘 중에 큰 게 다 n이니까. 이런 식으로야 정리할 수 있을 거라고. 이해가 됩니까? 그랬을 때 여기에 있는 값들이 엑스엔이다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엑스엔은 자, 엑스엔에 관한 확률표를 만들면 엑스엔이 될 겁니다. 확률 일, 이, 삼, 사 쭉쭉쭉 n까지 값이 나올 것이고 그때의 확률을 쫙 적으면 될 거라고.
어? 그러면 이게 전체 경우 몇 가지야? 요게 전체가 되겠어. n이 몇 개겠어? n이? 아, 요 전체가 여기 n개, n개니까 n제곱개 되겠지? 그래서 전체의 경우는 n제곱개가 되고 일이 나오려면 한 개, 그 중에서 한 개. 항상 n제곱이고 이가 나오는 것은 세 개. 삼이 나오는 것은 몇 개? 다섯 개. 그 다음에 일곱 개. 그래서 마지막에, 마지막에 요거는 전부 다 홀수로 진행되니까 이 엔 마이너스 한 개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일, 삼, 오, 칠, 구에 쫙 더하면은 n제곱 될 거니까 그래서 일이 나오겠네. 이렇게 해석이 딱 되는 거죠. 이해했습니까? <laughs> 문제도 없이 제시만 보고 쌤이 이제 정리했어요. 음. 자, 논제를 보겠습니다. 금방만 제시문을 참고해서 n이 사일 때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시오 하는 것은 요까지만 나타내야 돼요. 요까지만. 요까지만 나타내니까 답이 뭐가 될까요? 자, 엑스 포의 종류는 일, 이, 삼, 사만 있을 것이고, 개 일. 그때 확률은 요거만 보면 되게 열여섯 개 중에서 한 개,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 오케이? 그래서 열여섯 개 중에서 한 개, 열여섯 개 중에 세 개, 열여섯 개 중에 다섯 개, 열여섯 개 중에 일곱 개, 쏘리. 그리고 합치면 전부 다, 어, 이게, 이게 십이, 사, 십육, 약분하면 일, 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것 중에서 n이 사에 해당되는 것만 이렇게 적어주면 이게 바로 일 번 답이 되겠죠. 쉽죠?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엑스엔에 대해서 이걸 구하랬으니까, 어, 아까 내가 제시문 보고 증명한 요거죠. 요 상태에서 우리가 이엑스엔과 브이엑스엔만 구하면 되는 겁니다. 이엑스엔은 이걸 곱해 다 더해야 되니까 요 중에 어떤 K가 있다 칩시다, 중간에. 그럼 여기에 뭐가 될까요? 요거는 n제곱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이 되겠죠. 그래서 얘와 얘를 곱해서 쫙 더하면 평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쌤이 이쪽에 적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엑스엔은 얼마뇨 하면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까지 다 더해야 되는데 무엇을 더하느냐 하면은 요거 두 개를 곱한 걸 더할 겁니다. K 곱하기 K 곱하기 엑스아이, 피아이가 n제곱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게 이제 이엑스엔 될 거라고. 브이엑스엔은 얼마냐? 분산은 얼마냐 하면 시그마 K equal 일부터 n까지, 이쪽은 쌤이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까지 엑스아이 제곱 피아이하고 빼기 평균의 제곱. 음, 그러니까 K 제곱 곱하기 n제곱분의 이 케이 마이너스 해 주시고 그 다음에 평균, 요 구한 평균의 제곱하면 될 거라고.
그래서 이 친구들을 여기 대입해서, 물론 이게 루트를 해야 되겠죠. 편차죠. 표준 편차를 대입하는 얘기예요. 루트를 해서 이제 극한 계산을 해달라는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계산, 이런 계산 문제는 좀 약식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좀 복잡하니까, 다 하려면 복잡하니까. 자, 우선 이거 계산해야 되니까 n제곱분의 일 하고요. 이 케이 제곱이니까 두 배, 시그마 k제곱 공식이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빼기 k가 있으니까, 어, 빼기 이분의 시그마 k는 n에 n 플러스 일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브이엑스엔은 n제곱분의 일 빼내고요. 시그마 이 케이, 이 곱하기 k 삼승이니까 사분의 n제곱에 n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래서 빼기 k제곱 있으니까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 될 겁니다. 그리고 빼기 이엑스엔 전체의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될 거라고. 그럼 이걸 이제 다 정리하고 다 정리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시간이 걸리건데 어차피 극한 계산을 할 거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분모 문제의 최고 차수의 계수만 비교하면 되는 거죠. 그죠? 어, 최고 차수의 계수만 비교하면 되니까 최고 차수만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하는 거야. 음. 약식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요게 지금 삼 차입니다. 근데 약분하면 이 차가 되겠죠. 이쪽은 이 차입니다. 약분하면 상수가 되겠죠. 그럼 이 친구는 이제 필요가 없죠. 최고 차수와 관계없습니다. 자, 요거 이제 계수가 필요하니까 약분하면 삼이 됩니다. 그럼 이게 전개하면 삼분의 이 엔 삼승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n제곱 약분되니까 삼분의 n이 되겠지. 그럼 이제 약식으로 이렇게 적는 거지. 어. 대략 삼분의 이 엔이다. 이렇게 이제 최고차만 비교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얘도 해보자. 음, 얘도. 얘는 삼 차인데 약분되면 일 차가 될 것이고, 얘는 사 차니까 약분은 이 차 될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차만 정리하자고. 그러면 이분의 n제곱이 되겠지. 이건 필요가 없을 겁니다. 뒤에 무시하면 안 돼요. 뒤에 또 있습니다. 뒤에 이엑스엔 제곱이 이거죠. 요거만 제곱하면 됩니다. 그죠? 요거만 제곱하면 구분의 사. 음, 구분의 사 n제곱 될 거야. 그러니까 빼기 구분의 사 n제곱. 요거만 우리가 정리하면 될 거라는 거죠. 음. 근데 루트 브이엑스엔 그랬으니까 이 친구는 루트라니까 n제곱이 n이 될 것이고 앞에 있는 계수 비교하면 루트에서 구분의 요거 이분의 일이니까 어, 십팔에, 십팔에다 통분, 통분하면 음.
동그라미 십팔분의 구 빼기 팔 되겠네. 그리고 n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은 루트 십팔분의 일 n이 되겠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하면 이게 분자고 이게 분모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값은 얼마냐라고 물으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서 결국 이것분의 이것 되니까 이거 분자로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이에다가 루트 십팔 해서 n은 약분될 거니까 결국 이렇게 답이 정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면 되겠죠. 예, 이런 서술이 필요한 서술은 이제 이 내용들을 말로 조금씩 풀어가면서 적으면 됩니다. 자, 이게 삼 루트인가요? 음, 약분되니까 그래서 답은 이 루트이구나. 이해가 잘 됐나요? 그렇게 어렵진 않고 할만합니다. 그죠? 차분하게 하시면. 음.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연속확률 변수 X가 표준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자, 이제 연속확률 분포가 됐어요. 자, 이 상태에서 A하고 B에 대한 확률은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고요. 평균은 A에서 B까지의 평균은 이제 여기 다 주어져 있습니다. 확률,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그게 제시문 주어진 거죠. 그 다음에 A에서 B까지의 평균은 A에서 B까지 X, 에프엑스, 디엑스 하면 된다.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엑스아이피아이입니다. 음. 그래서 혹시 뭐 공식이 기억 안 난다 이런 학생을 위해서 논술은 좋죠. 이래 줍니다. 보고 하는 얘기, 보고. 자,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는데 제시문 나 아까 봤으니까 평균을 구하는 얘기야. 이 값은 아까 이제 뭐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거니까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x 곱하기 에프엑스 디엑스 이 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그럼 우리는 이것만 착실히 구하면 돼. 어. 자, integral 잠깐만 에프엑스 뭐야 이거지. 요거 상수지. 요거 상수니까 앞으로 빼내자고. 음, 빼내면은 이 친구는 루트 이 파이분의 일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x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대입해서 디엑스를 구하라. 이런 문제가 되었으니까 적분 문제입니다. 통계같이 보이는 <laughs> 적분 문제죠. 딱 한눈에 들어오죠. 치환적분. 어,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을 치환하면 좋겠다. 양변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약분하니까 마이너스 x 디엑스가 디티다. 윗끝 아래끝 고쳐야 된다. 그럼 결국 이 식은 어떻게 되느냐? 루트 이 파이분의 일의 integral x가 영일 때 t도 영이다. x가 일일 때 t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x dx가 마이너스 dt다. 그럼 마이너스 이의 t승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자, 이 마이너스를 바꿔주면 아래 그대로 바뀐다. 그래서 내가 뭘 구하면 되느냐? 루트 이 파이분의 일에서 integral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일까지 e의 t승 dt를 구하면 되는 것이구나. 그럼 얘 적분해서 대입하면 되는 거야. 적분은 똑같으니까 그냥 바로 대입할게요. 루트 이 파이분의 일에다가 음, 그냥 바로 대입할게. 이에 대입하면 일승 되겠고 빼기 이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승 되겠고. 아, 내가 오늘 왜 이러지? 오늘 마지막 강의에서인가? 영인데 왜 일로 바뀌었어? 죄송합니다. <laughs> 음. 그래서 답은 루트 이 파이분의 일에다가 일 빼기 역수니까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분의 일 해서 어. 아, 이 정도 뭐 누구든지 다 잘 하실 겁니다. 음, 요런 정도 문제였네요. 자, 이건 뭐 다 될 거고 이 번이 관건 같은데 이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가 지티가 주어졌을 때 음, 그 지티를 구해서 여기 대입해서 답을 찾아내는 얘기인데 지티가 티에서 일까지, 티에서 일까지 확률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제 이 말입니까? 지티는 integral 티에서 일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한 것이 확률이니까 요걸 말하네요. 그럼 아까 우리가 아까 이놈 곱하기 이놈을 요게 바로 에프엑스였습니다. 이게 에프엑스인데 이걸 여기 대입해서 적분하죠. 그럼 일 대입, t 대입 구한 다음에 이 친구를 여기 대입해서 계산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이죠. 왜 큰 오산이냐면 아까 이 친구가 왜 적분이 가능했냐? 여기에 있는 x, 여기에 있는 x가 있었기 때문에 적분이 가능했던 거야. 이 x가 있으니까, 이 x가 있으니까 우리가 치환 적분이 가능했던 거죠. 다시 말해서 이걸 치환해서 x 디엑스를, x 디엑스를 그대로 마이너스 디티로 바꾸어 줄 수 있거든. 그런데 만약에 이 x가 없다면은 디엑스는 x분의 디티를 해가지고 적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예 적분할 생각은 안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상태를 직접 구해서 하지 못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integral 에프엑스 디엑스를 부정적분을 대문자 에프엑스로 놓자. 그럼 이 값은 뭐가 되느냐? 적분해서, 적분해서 티에서 일까지, 티에서 일까지 하니까 대입하면 에프 일 빼기 에프티. 뭐 이렇게 대충 하는 이유는 이렇게 안 하려고 <laughs> 그런 거예요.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이걸 미분해서 양변을 t에 대해서 미분하면, 미분하면 적분 미분 상쇄되고 에프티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 안 되고, 이게 t가 위에 있으면 몰라도 밑에 있으니까 원래 이걸 적분해서 일 대입 빼기 t 대입 한 상태를 다시 미분하기 때문에 일을 대입하면 상수가 없어지고 빼기 하니까 이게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는 것이죠. 마이너스를 붙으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하든 이렇게 하든 이제 이렇게 이용해야지 적분을 직접 할 생각은, 이거 대입해서 직접 할 생각은 아예 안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그럼 이제 이걸 이용해야 되니까 지 티를 이용해야 되니까 이걸 적분하면 어떻게 하지? 지티가 뭔지 모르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치환 적분 아니면 부분 적분. 그건 치환할 게 없죠. 그래서 부분 적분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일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값은 일을 적분하면 t가 되고 곱하기 지티 빼기 integral 적분한 t는 그대로 오고 미분하면 지 티가 되겠죠. 자, 정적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영에서 일까지, 그 다음에 영에서 일까지 해 주셔야 될 겁니다. 맞죠? 어. 그래서 대입을 해보니까 일을 대입하면 지 일, 영은 영이고요. 그래서 지 일 빼기 integral 영에서 일까지 t 곱하기 지 티인데 그놈이 마이너스 에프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플러스 에프티 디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지원은 얼마냐? 지원은 여기 일 대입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일 대입하는 얘기니까 일에서 일까지 적분하면 영이 되겠죠. 그래서 지원은 이건 영이 됩니다. 그럼 이걸 구하라는 얘기인데 쌤이 이걸 안 주고 가만히 나오는 이유 아시겠죠? 어? 이걸 x, x, x 바꾸면 뭐와 같으냐? 똑같은 겁니다. 이게 일 번 문제하고. 영에서 일까지 x, x, x. 영에서 일까지 x, x, x. 응? 일 번 답하고 똑같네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이상 풀 필요 없죠. 풀 필요 없이 바로 이 답으로 오면 될 겁니다. 재밌죠? 그죠? 어. 자, 통계를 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어, 지나간 적분 공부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네요. 이런 거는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통계를 이용한 적분 문제가 되겠다. 오케이.